동반자가 당했어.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비켜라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명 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공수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 불안정 개시. 충전이 필요해. 진압 완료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장막이 생성됐어.
1대1로 겨루자. 그걸로 끝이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적이다. 적 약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로 끝인가?
움직이자. 이제 기다리는 거야.
앞쪽을 정찰한다.
한심하군.
야, 뚫었어, 뚫었어, 뚫었어.
야, 아니. 오딘이
지저 발견. 가시덩굴 활성화.
메인 제가 볼게요 그냥.
쓸모없군. 궁극기가 벽 발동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아우씨.
가시덩굴 발사. 섬광탄 설치. 실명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로 셋. 가시덩굴 발동.
무기들을 바쳐라!
이렇게 뭐 하고 있는 거야, 영정이야.
할게. KO 하나 더.
아, 목표 탐색.
하나 더. 아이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요 형님.
한 명 남았습니다. 재장전 중.
왼쪽에 세리프, 왼쪽에 세리프.
와, 이거 갑바 샀나? 머리 맞았는데.
저도.
아유 씨발 여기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 여기 하나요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오른쪽이요. 나이스 형님. 아이고 좋다.
이거 방금 부패 영정이 맞아가지고 갈 뻔했다.
감사합니다. 아 레이즈가 딱 오른쪽 붙어 있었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시장 존나 많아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 뒤에 있었네. 셋박 셋박 하나.
다음은 누구지? 궁극기 준비 완료.
셋박 빠진 거 몰라요.
1대1로 겨루자.
메인 하나.
B에 적이다. 어디 재장전 중.
메인 KO.
방벽 생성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 Last main.
불안정화 개시.
한 명 해체해도 되겠다.
잡았 잡았.
Nice.
오퍼 있고.
아,
Nice 팀.
이걸 궁을 쓰.
여기 하나 있어 사이퍼.
스파 들고 가는 거 몰라?
나무.
나무.
핑 조심.
갇혀있어, 갇혀있어.
텔 탔어.
아,
A에 하나.
여기야.
계단 앞, 계단 앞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텔 탔어?
어. 힐. Nice.
받을 건 반드시 받아낸다.
다시 왔네.
실명 준비 완.
야, 피망 맞았는데 왜 안 보냐? <laughs> 씨발. 피망 애들 많이 맞았던데.
나 궁 있어. 천천히 해봐. 내려가.
스파이크 설치.
궁 쓸게.
무기들을 바쳐라! 공포를 맞이해라!
천천히 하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좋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아이고
Nice. 오, 세진이.
둘이 좋았다. 합. 안 보는 거 좋았다 세진은.
사용 불가. 기다리는 거야.
핑 깎게. 그.
저리 비켜!
전진 전진 전진.
아 140. 가자 들어가자.
아 핑 나 맞았어 완ping.
계단 계단 요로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섬광탄 함정 파괴.
내 앞에 하나 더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조심.
제거 완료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탈출.
B 나온 거.
존나 없었다.
벽 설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형 A 가자.
공격 시작 지점 차례.
C야, C 전진, C 전진.
한 명 남았습니다.
C C C last C.
가시덩굴 발사. 가시덩굴 발동. 무기들을 바쳐라.
간다.
다 맞는 거야 그냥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뭐야. 아씨.
나이스.
공격팀 승리.
우리 팀의 욕심이랄까?
걔 죽었네.
<laughs>